모두 사라졌어요. <laughs> 심각한 일을 맡기시다니.
우리가 그만큼 믿음직스럽다는 거지.
음? <clears throat> 편지를 확인해볼까?
안녕하세요. 완전 큰일 났어요. 돌고래, 오리, 개구리가 다 사라졌어요. 그리고 해바라기, 선인장, 그리고 당근도. 어쨌든 빨리 와주세요.
우와, 진짜 많이 사라졌네요. 엄청 심각한 일인가 봐요.
무슨 문제가 생긴 거지? 한번 가보자.
네! 알로스 대원 출동! 우와, 진짜 슈퍼메타호에서 온 거예요? 당연하지. 우와, 그럼 내 Pop It들을 다 찾아줄 수 있겠다.
뭐라고? Pop It? 장난감 말하는 거야?
네. 내 돌고래 Pop It이랑 오리 Pop It이랑 다 사라졌어요. 찾아주세요.
왜? 장난감이라고? 고작!
밍, 고작이라니. 우리한테 도넛이 사라진 거나 마찬가지라고.
아이, 그런가?
아휴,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 이 친구의 Pop It을 다 같이 찾아주자.
좋아요. 다 같이 찾으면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집안에서 잃어버린 건 보통. 역시 소파 아래 있지.
미타, 벌써 찾았어요?
이렇게 엎드려서 들어가면 돼.
아하, 엉금엉금 기어서 기차 Pop It 발견! <laughs> 어? 저 오리, 아지트에 사는 오리와 똑같이 생겼다. <laughs> 오리야, 안녕.
밍, 이렇게 오리를 밟고 올라와 봐.
<laughs> 우리 오리도 보고 싶다.
밍, Pop It을 얼른 찾아야지.
맞다. 네!
친구가 사라졌다던 오리가 여기 있군.
씻을 때 갖고 놀다가 두고 나갔나 봐요. 찾아서 친구가 좋아할 것 같아요. 아, 혹시 볼일을 보다가 떨어뜨리진... 아, 뭔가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어? 저기 돌고래 Pop It 같은데? 미타! 친구가 말한 돌고래 Pop It은 여기 세면대에서 발견했어요.
바로 옆에 하나 더 있네. 저것까지 챙겨줘, 밍.
알겠어요. 오, UFO Pop It!
조심조심. 여기도 있다.
여긴 어떻게 놓은 거야? 엄청 높은데.
알로스는 어디 간 거지?
까꿍.
알로스, Pop It 안 찾고 여기서 뭐해?
미타를 놀래켜주려고 기다렸죠.
알로스, Pop It 아직 한 개도 못 찾았지.
어떻게 알았어?
저기 개구리 Pop It 있잖아. 눈앞에 두고도 안 챙긴 걸 보니까 딱 알겠어.
<laughs> 미타 까꿍, 까꿍, 까꿍.
아이고, 나라도 빨리 찾아야겠다.
이건 알로스가 좋아하는 감자튀김 Pop It이다. 알로스! 감자튀김 Pop It이야!
오, 감자튀김 Pop It? 재밌겠는걸?
미타, 원래 어른도 Pop It을 갖고 놀아요?
<clears throat> 노는 게 아니라 상태를 확인한 거야.
아닌 것 같은데. 어? 왜 냉장고가 열려있지?
그 안에 분명 Pop It이 있을 거야. 냉장고 문을 열어놓으면 전기세가 많이 나오는데. 얼른 찾고 닫아줘야겠군.
저기 Pop It이 있어요! 사과 Pop It이네. 위칸에 사과도 있어요.
사과? 어디 어디?
토스터기에 파인애플 Pop It? 이건 왜 꽂아놓은 거지?
열린 서랍을 밟고 올라가서. 어? 토스터기에 파인애플? 파인애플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이 집 주인은 쩝쩝 박사인가 봐. <laughs> 스테이크까지! 알로스, 우리 Pop It 다 찾고 밥도 먹고 가자.
좋은 생각이야, 밍.
저 욕실로 들어왔어요. 변기로 들어가라는데 들어가야겠죠. 정말 들어가기 싫은데. 저건 똥 모양 Pop It이잖아. Pop It인데도 왠지 똥 냄새가 나는 것 같아.
화장실을 둘러보고 뭐가 없군. 나도 변기로 들어갈게.
헤헤, 유령 Pop It이다. 내가 좋아하는 풍선에 매달려 있었네.
잘했어.
미타, 저 안에 Pop It이 있는데 괴물이 지키고 있어요.
내가 들어가 볼... 으아!
그럼 제가 괴물을 유인할게요.
밍, 용감한 걸. Pop It을 획득했다. 광대 모양 Pop It이야. 아, 괴물이 눈치챘나 보다. 하지만 이 미미타를 잡긴 힘들겠지.
<laughs> 우리 금방 찾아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하지. 우린 멋진 슈퍼메타호 대원들이잖아.
어? 뒷마당으로 나온 것 같다.
드디어 하수구 탈출이다. 네모난 Pop It도 챙기고.
세탁기 안에도 있군. 설마 Pop It을 빨려고 넣어놓은 건 아니겠지? 이제 어느 정도 다 찾은 것 같아. 조금만 더 힘내자.
이제 앞마당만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맞아.
이 선인장 위에 있는 게 아닐까요?
올라가기 까다로워 보이는군. 그렇지만 미미타, 손쉽게 성공! 선인장 Pop It을 찾았어.
미타 대단해요.
빨랫줄을 타고 셔츠 Pop It도 찾았어요.
해바라기다. 엄마가 정말 좋아하는 꽃인데. 친구도 해바라기를 좋아하나 보다.
마당에 수상한 구멍이 있는데? 복잡한 미로라니. 어? 여기 당근 Pop It이 있다!
토끼가 당근인 줄 알고 굴로 갖고 들어왔나 봐요.
우와, 우리 마당의 Pop It들까지 다 찾은 것 같아요.
별거 아니지. <laughs> 이제 돌려주러 가자. 친구가 정말 좋아하겠군.
<laughs> 신난다. 이게 너가 찾던 Pop It 맞지? 제 Pop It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선물로 Pop It을 나눠드릴게요.
우와, 우리한테 주는 거야? 고마워.
Pop It이 엄청 많아서 조금 힘들긴 했지만 친구가 좋아하는 걸 보니까 엄청 뿌듯하다.
자, 이제 다 했으면 돌아가서 쉬자.
너무 열심히 찾았더니 배가 고파.
그렇다고 피젯을 먹을 순 없어, 알로스.
구워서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알로스. 그렇게 배가 고파? Pop It을 먹을 걸로 바꾸는 곳이 있긴 한데. 그럼 일단 가볍게 배를 채우고 돌아가자.
우와, 너무 좋아요. 얼른 가요.
이곳이 Pop It을 간식으로 바꿀 수 있는 곳이야.
우와, 나는 도넛도 먹고 싶고 사탕도 먹고 싶고 또
저는 햄버거요. <laughs>
자, 알겠어. 내가 하는 걸 잘 봐. 안녕하세요. Pop It 거래를 하고 싶은데요.
Pop It을 이곳에 내려놓으세요.
저는 이 사각형 Pop It을 바꾸고 싶어요.
샌드위치와 바꾸는 건 어때요?
좋아요. 거래하도록 하죠.
우와, 그럼 이번엔 내가 할래요. 저는 아까 받은 이 유니콘 Pop It을 바꿀래요.
유니콘이요?
그렇다면 햄버거와 감자튀김을 드리죠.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게 먹어야지.
이제 알로스 차례. 저는 아까 받은 하트 Pop It을 바꾸고 싶어요.
오, 하트 Pop It은 아주 희귀한데. 그럼 도넛과 케이크를 드릴게요.
도넛과 케이크? 목이 막힐 것 같은데. 음료도 주시면 안 될까요? 더 주세요. 더 주세요.
그렇다면 음료도 함께 드릴게요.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알로스가 케이크를 받았네. 나도 케이크 먹고 싶은데.
밍, 그럼 너가 받은 햄버거랑 내 케이크랑 바꿀까?
햄버거도 먹고 싶은데. 아, 그래, 알로스. 이쪽으로 와서 나랑 바꾸자. 자, 나 여기 내려놓을게.
좋아, 나도 내려놓을게. 거래하자.
이 틈에 다시 챙기고 거래!
우와, 거래가 됐대. 근데 햄버거가 왜 없지? 밍, 너 설마?
네, <laughs> 알로스 케이크 잘 먹을게.
밍, 너무해. 밍 욕심쟁이. 내 케이크 돌려줘.